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야, 요 친구들 지금 이 더위에 그래도 학교 다니면서 그리고 친구들하고 조금 거리 두면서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는 거 쉽지 않죠. 처음 맞는 코로나 그 바이러스라서 모든 사람들이 다 처음이기 때문에 조금 다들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 바이러스가 이제 이 처음으로 끝이었으면 좋겠는데 글쎄 그렇게 될까요? 우리 친구들은 어쨌든 지금 각자 위생 철저히 하고 마스크 쓰고 잘 있죠? 선생님 소개를 할게요. 선생님은요, 한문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이름은요, 이인숙이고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이름 얘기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각자 다 소개해가지고 선생님도 같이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얘기 온라인상으로 하기는 좀 어렵죠, 그쵸? 오늘은 선생님이 한문 수업 중에서 사자소학이라는 수업을 할 거예요. 예, 오륜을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여기 보면은 아버지 부, 아들 자. 우리 부자라는 얘기 들어봤죠? 부자는 뭘까요? 부자는 여기에서는 아버지와 아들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을 또 부자라고도 하죠. 근데 여기서 부자는 아버지와 아들을 얘기해요. 그러면 부자, 여기는 있을 유, 친할 친. 그래서 음만 한번 읽어보면 부자유친. 우리 친구들 따라하죠? 자, 한번 해볼게요. 아버지 부, 아들 자, 있을 유, 친할 친. 해서 음만 읽어보면 부자유친. 그러면 부자유친은 뭘까요? 선생님이 빨간 색으로 우리 친구들한테 순서를 한번 적어줄 테니까 선생님이 적어주는 순서대로 흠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무슨 뜻이 나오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예.
자, 여기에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1, 2, 4, 3이라고 했는데 부자유친은 흠만 봤을 때 아버지와 아들은 친함이 있어야 한다. 있으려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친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아버지와 아들은 친해야 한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 아빠와 아들. 여기서 근데 아들이라 하니까 그럼 딸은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아들자라는 의미는 넓은 의미에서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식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도 포함되고 딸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자식은 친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들자를 다른 말로는 또 자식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유친은 아버지와 자식은 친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렵지 않죠? 야, 한 번 더 해볼게요. 부자유친 의미는 아버지와 자식은 친함이 있다. 예, 아주 잘했어요. 그럼 그 옆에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임금, 군, 신하신, 있을유, 옳의, 의. 에서 그러면은 옳다라는 것은 뭘까요? 정의롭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아주 바르게 정확하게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지금 이것을 음만 한번 읽어보면 군신, 유의 이런 거예요. 그러면 군신, 유의는 무슨 뜻일까요? 예, 선생님이 여기다가 또 빨간 펜으로 한번 써볼게요. 예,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돼서 군신유의는 뜻을 새기면 임금과 신하는 옳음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 얘기 뭐예요? 임금과 신하는 정의로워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아주 정확하고 바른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게 맞는 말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은 임금과 신하는 없지만 뭐 위에서 일하는 대통령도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그 위에서 일하시는 지도자를 말할 때 쓰면 되고, 아니면 회사라고 하면은 위에 나보다 위에 있는 상사, 그러니까 뭐 사장님이나 위에 있는 사람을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지금 여기에서는 군신유의는, 임금과 신하는 옳음이 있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윗사람이 잘 해줘야지 밑에 사람도 잘 따라갈 수 있다, 이런 뜻인 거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네, 이번에는 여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지아비 부, 지엄이 부, 있을 유, 구별할 별. 그래서 음만 읽으면 부, 부, 유, 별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부유별 하기 전에 지아비하고 지어미가 뭘까? 우리 친구들 요즘 안 쓰는 말이라서 굉장히 낯설을 텐데, 지아비, 지어미는 여기는 남편을 말하는 거고 여기는 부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아비는 아빠, 남편을 말하는 거고 지어미는 부인, 엄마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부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부부란 얘기 들어봤죠? 이 부부간에 할 때는 엄마, 아빠, 그러니까 남편과 부인을 얘기할 때 부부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 지아비, 지어미는 이 부부는 엄마, 아빠, 그러니까 남편과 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지아비, 지어미, 그러니까 남편과 부인은 이런 뜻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야, 그러면 부부유별이라는 뜻은 그럼 뭘까요? 예, 그쵸. 지아비와 지어미, 그러니까 남편과 부인은 구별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예, 그 얘기는 뭐냐면 남편과 부인은 구별을 해야 된다, 이런 뜻이면 역할 분담 중에서 나누어지는 일이 있다는 얘기예요. 요즘은 그래도 많이 여자도 직장 생활을 많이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 분별이 조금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거, 여자는 애를 낳고 그 다음에 남자는 나라를 지키고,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물론 여군도 있고 있지만 그렇다고 이제 남자가 아기를 낳는 거는 거의 없잖아요. 그치요? 예. 그런데 어쨌든 남편과 아내는 역할이 나누어져 있다. 자기 일이 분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옛날에는 그게 훨씬 심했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가 있지만 지금도 이 이야기가 완전히 다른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냥 한번 이거를 보면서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부유별은 남편과 부인은 일의 역할에서 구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예, 그 다음에 또 나올게요. 그 다음에는 어른장, 어릴유, 있을유, 차례서. 야, 이 얘기는 장유유서라고 하는 얘기예요. 장유유서는 그럼 무슨 뜻일까요? 네, 선생님이 그러면 이번에도 숫자를 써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한번 폰을 통해서 무슨 의미인지 한번 새겨보세요. 그러면 장유유서는 어른장이니까 어른과 어린이는 차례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어른과 어린이는 순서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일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 식탁에서 부모님하고 같이 밥 먹을 때 어떻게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나 이렇게 동생 넷이서 만약 밥을 먹는다고 할 때 아빠, 엄마와 같이 먹을 때는 어떻게 해요? 부모님이 같이 다 상에 앉아 있으면 같이 물론 내가 막 바빠서 먼저 먹을 수도 있지만 특별한 그런 일이 없으면 아빠 같이 아빠 엄마가 수저리 들면 내가 그 다음에 수저를 들어서 같이 먹는 거, 그런 거 들어봤죠? 예, 그런 게 장유유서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옛말에 어른과 어린이가 물을 먹을 때는 뭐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 이런 속담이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어른과 어린이는 차례가 있다, 그 얘기예요. 찬물을 먹을 때도 어른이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어린이가 먹었다, 이런 뜻이죠. 예, 이번에는 여기 한번 볼게요. 벗붕, 벗우, 있을유, 믿을신. 여기서 벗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벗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요즘은 많이 쓰지 않는 말이라서 우리 친구들이 생소할 텐데 벗이라는 것은 친구란 뜻과 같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벗붕, 벗우는 친구를 말해요. 그래서 붕우는 옛날에 친한 친구를 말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운만 읽어보면 붕우, 유, 신이 되겠죠. 그럼 붕우유신은 무슨 뜻일까요? 야, 선생님이 여기다가 빨간 펜으로 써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한번 뜻을 새겨보세요. 여기처럼 붕우유신은 벗과 벗은 믿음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친구와 친구 사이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하고 약속을 했어요. 오늘 우리 집에 놀러와. 그러면 내가 너한테 맛있는 떡볶이 줄 수 있어. 그러니까 오늘 몇 시까지 올 수 있어? 그랬는데 우리 친구가, 옆에 있는 친구가 고마워. 그러면 내가 3시까지 갈게. 그렇게 해가지고 친구가 맛있는 떡볶이를 3시까지 온다는 친구를 위해서 맛있게 해놨어요. 그러는데 그 친구가 아무 소식도 없고 말도 없이 안 왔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기분이 어떨까요? 물론 떡볶이 나 혼자 다 먹어서 좋을 수도 있지만 <laughs> 그렇지만 그 친구랑 같이 먹으려고 맛있게 해놨는데, 아니면 엄마가 맛있게 해주셨는데 친구가 같이 먹기로 해놓고 오지도 않고 아무 연락도 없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그 친구하고 우리 집에 놀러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되겠죠, 그렇죠? 한번 친구의 믿음을 버리면 그 다음에 아, 쟤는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그 친구하고는 약속하기 싫어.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친구와 친구 사이가 오랫동안 유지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서로 믿음이, 신뢰가 있어야 돼요. 저 친구는 내가 이 말을 하면 꼭 하는 친구야 라는 믿음이 있으면 어떤 일도 같이 하고 싶죠. 그렇죠? 그런데 그 믿음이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요. 맞아요. 저 친구는 나하고 약속을 해도 약속을 안 지키기 때문에 내가 다시는 약속 안 할 거야. 이렇게 돼버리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런 친구가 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부모 유신까지 해서 5가지 윤리를 했어요. 옆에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여기는 이시, 가르킬위, 다섯, 오, 도리륜, 인륜, 윤 이렇게 돼서 시위, 오륜이라 이렇게 해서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예, 마찬가지 한번 선생님이 해볼게요. 예, 그러면 선생님이 순서대로 적은 대로 한번 해볼게요. 시위, 오륜은 무슨 의미냐면 이것을 5가지 도리, 인륜이라 가르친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지금 시위, 오륜 그래서 이것을 5가지 윤리라 도리라 도덕이라 가르친다, 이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유재석 오륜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했는데요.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5가지 윤리에 대해서 한번 우리 알아봤는데, 그럼 5가지 윤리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우리 짚어볼게요. 이 5가지 인륜, 그러니까 도리, 사람이 꼭 지켜야 할 법칙, 도리, 이것 중에서 첫 번째는 뭐였죠? 그쵸? 부자유친. 부자유친은 무슨 뜻이었죠? 아버지와 자식은 친함이 있어야 한다 이랬죠. 그러면 아까 아들 자자는 아들 자자가 아니라 자식자라고 하면은 여기 아버지 부자는 여기는 부모님의 중에서 모자는 안 들어갈까요? 엄마는 안 들어갈까요?
아, 그래요. 넓은 의미에서 지금 아버지 부라고 했지만 사실은 부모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은 아버지와, 그러니까 부모님과 자식은 친함이 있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그냥 아버지와 아들 단지 남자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거기는 부모님하고 자식은 친함이 있다. 이렇게 넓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부자유친 이게 첫 번째고, 그러니까 부모님과 자식은 친함이 있어야 한다. 두 번째, 군신유의. 임금과 신하는 의리가 있어야 한다. 예, 이해되셨죠? 세 번째는 부부유별. 남편과 부인은 구별함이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일의 역할이나 아니면 어떤 일들을 할 때 서로 이렇게 분담해서 하게 되면 훨씬 더 일의 효율이 더 높아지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장유, 유서. 어른과 어린이는 차이가 있다. 이렇게 됐죠. 그쵸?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붕우유신. 벗이라는 게 뭐라고 그랬죠? 예, 친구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친구, 그러니까 벗과 벗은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이걸 갖다가 시위오륜에서 이것을 다섯 가지 윤리라 말한다. 여기까지 했어요. 야, 우리 다섯 가지 오륜, 그러니까 윤리에 대해서 이제 공부해봤는데 이거를 조금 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암기하기 쉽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남게 하려면 노래로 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송아지 노래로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잘 듣고 한번 따라 해보세요. 송아지 노래 어떻게 했죠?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기억나시죠? 이 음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먼저 음부터 할게요. 그러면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별 <clears throat> 장유유서 풍우유신 시위오륜이라.
어때요? 별로 안 어렵죠? 우리 친구들도 하니까 금방 따라하겠죠? 예, 큰 소리로 따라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예, 오늘은 사자소학 중에서 오륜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하고 한번 해봤어요. 예, 오륜이 뭐였었는지 우리 친구들 이제는 송아지로 노래하면서 한번 노래를 해보면 기억이 금방 날 것 같아요. 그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우리 친구들하고 오늘 오륜에 대해서 공부한 거 잘 기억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